안녕하세요. 아무도 오지 않는 채널 순대통큰입니다. 오랜만이에요. <laughs> 요즘 너무 영상을 못 올려서 오랜만에 편의점에 가서 아무 과자나 집어왔습니다. 한 번도 안 먹어본 걸로만 골라왔어요. 근데 고르고 보니까 다 동물이더라고요. 상어, 공룡, 돼지 이렇게 세 개 과자와 크림소다를 먹어보겠습니다. 공룡 박사님부터 먹어보겠습니다. 공룡 박사는 칼로리가 되게 적어요. 맛있고 똑똑한 입속에 공룡 친구들? 이게 무슨 말이지? 아, 똑똑해서 박사인가 보아요. 스티커도 들어있다고 합니다. 여섯 종의 공룡 카드를 모아보세요. 아, 이게 카드예요. 이따가 뜯어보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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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카드 획득. 백악기에 살았던 트리케라톱스라고 합니다. 헉! 오! 예뻐. 오, 예쁜데요? 아, 스티커가 있어요. 알로사우루스 공룡 박사가 알로사우루스가 띠부띠부실처럼 들어있습니다. 음, 어? 고래밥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좀 비스킷 같은 이런 느낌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냄새? 오, 큰 스프 냄새랑 카라멜 냄새? 음, 맛있다. 비스킷. 비스킷인데 고래밥처럼 살짝 이렇게 안에가 비어있어서 더 가벼운 비스킷 맛? 콘스프 맛은 되게 진해요. 트리케라톱스. 음, 음, 맛있다.
구수한 맛이 많이 나요. 띵. 음, 맛있다. 여기 한번 부어보겠습니다.
이거 뭐냐, 스테고? 아, 트리케라톱스. 이건 볼록한 거 보니까 스피노사우루스? 음, 티라노사우루스, 브라키오사우루스. 머리가 볼록하니까 그 뭐지? 파키케팔로 대머리 공룡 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여러 가지가 들어있어서 공룡 좋아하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맛있어요. 맛있네. 계속 들어가는. 달달한 맛이 많이 나는 콘스프 맛 공룡 박사였습니다. 음, 맛있다. 다음으로는 상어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새우버거 맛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망치상어, 흰동아리, 새우, 해파리, 고래밥이랑은 다른 모양들로 들어있나봐요. 라두의 봄으로 호시탐탐 노리는 샤크 구악단들. 얘가 라두인가봐요. 라두와 친구들은 무사할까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라두의 친구들을 먹어보는 설정인가봐요.
여보도 들어있어요. 여보게? 요리보고? 음, 게임 방법이 들어있는데 두 개를 사야 되나봐요. 음, 아유, 과자를 자른 거. 아이고, 아이고. 오, 되게 약간 뽀얀 색깔인데요. 오, 향기가 <laughs> 엄청 강하다. 겉을 보기에는 되게 담백해 보인다. 근데 향이 진짜 진하네요. 딱 그 새우버거 향이 나요.
상어, 소라, 가재, 흰동아리, 새우 궁금하다, 새우. 망치상어? 아, 귀여워. 해파리 봐봐요. 해파리 너무 귀엽다. 해파리, 해파리, 새우.
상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짠. 음! 음! 그 새우 버거의 소스 맛이네요. 마요네즈랑 그 아시죠? 약간 주황빛 소스? 그 맛인데 케첩 마요네즈 맛? 음, 마요네즈 맛이 많이 나요.
음, 이거 그거 맛인데? 음, 그 뭐지? 예전에 나온 피자 과자, 빼빼로 모양의 피자 과자 아시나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거 맛인데? 피자 맛이 나요. 말 안 하고 먹으면 피자 맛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다. 약간 느끼한 피자 맛? 음, 맛있다. 그냥 무난합니다. 그 월, 그 초록색 고래밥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피그칩인데 이거는 그 베이컨칩이랑 똑같아 보여요. 청우에서 만들어졌고, 음, 뭔가 뭐야 웃는 건지 우는 건지 모를 돼지가 그려져 있습니다. 집을 짓는 걸 보니 아기 돼지 삼형제인가 봐요. 맞네요. 여기 늑대도 있고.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오, 좀 두툼한 베이컨칩 같은데요? 한번 따라볼게요. 양은 되게, 어, 다 부어볼까요? 양이 많은데? 오, 우와, 다 부었는데 이 정도 돼요. 이만큼? 짠짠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오! 음? 어, 이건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음, 이게 베이컨칩보다 더 소스가 진해요. 먹었을 때 그, 여기 보면은 스모키라고 써있는데 진짜 그런 숯향? 훈제향이 엄청 강한 것 같아요. 음, 음, 맛있다. 음, 식감은 오잉 같은 식감? 오잉보다 좀 더 부드러운? 그리고 더 두툼하고 파삭해요. 기본 그 베이컨칩보다 더 팝핑된 느낌? 네. 맛이. 음, 숯불 향이 많이 나요. 음, 맛있다. 음, 아, 근데 짜다. 음, 되게 짜요. 음. 처음에 먹었을 땐 이게 셋 중에 제일 맛있었는데 한 열, 여덟 개? <laughs> 먹으니까 진짜 짜다. 제 입맛에는 공룡 박사가 제일 맛있어요. 이게 그 크래커에다가 입혀놔가지고 담백한데 안 질리고 맛있다고 해야 되나? 이게 제일 맛있어. 음, 맛있다. 콘스프 맛 좀 느끼할 수도 있는데 꼬북칩도 저도 계속 먹으면 좀 느끼하더라고요. 이거는 뭔가 안 어울리는 것 같으면서도 안 질리게 먹을 수 있는 묘한 맛이 있어. 음, 이거 맛있는데 공룡박사? 음, 칼로리도 적어요. 백팔십 칼로리. 이게 더 적네? 백칠십칠. 지에스에 파는 음료입니다. 구르미 만든 크림소다. 주중 컵에다 한번 따라 볼게요. 이거 미국에 가서 네 개짜리 사온 건데 플라스틱이거든요. 엄청 두툼한? 엄청 저렴했어요. 이거 네 개에 몇천 원? 어, 너무 이뻐가지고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여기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무슨 맛일까? 블루레몬이면 소다 맛보다는 좀 새큼한 맛일 것 같은데 어, 향은 크림소다 향이에요. 그 뽕따, 뽕따 향. 짠. 음, 뭐야, 예뻐. 예쁜데요? 오, 향기 너무 좋다. 맛있는 뽕따 맛. 아니, 뽕따 향이 납니다. 어, 색깔도 이뻐요. 한번 마셔볼게요. 음! 오! 오, 맛있다. 오, 이것도 진짜 기대 안 했는데. 오, 이거 맛있다. 구르미 만든 크림소다. 맛있어요. 이거 블루레몬인데 그런 새큼한 맛 생각했는데 살짝 새큼한 맛은 하나도 안 나고 그 뽕따 맛에 약간 상쾌한 맛이 들어간 느낌? 레몬의 향? 되게 맛있다 이거.
좀 음료수는 잘 안 마시는데 이거 맛있네요. 이게 무슨 맛이지? 음, 오, 맛있어. 오, 이거 진짜 맛있다. 아, 암바사, 암바사. 암바사 밀키스 이런 맛이에요. 거기에 약간 더 깔끔한 맛? 근데 이거는 진짜 깔끔해요. 근데 맛은 암바사의 밀키사, 밀키스의 더 부드러운 맛인데 깔끔한. 응? 이거 너무 맛있다. 의외의 소득이네요. 음, 음, 맛있어요. 이거 추천. 이거 나온 지 됐나? 와, 최고. 맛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보았는데 <laughs> 컨텐츠가 사실 엄청 마음에 들진 않는데 너무 안 올린 것 같아서 한 삼 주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안 먹어본 것들로 올려보겠습니다. 올려보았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